HMS 퀸 메리 해상 로열티. 자, 이번에 새로 나온 장비 같습니다. 업데이트 때 봅시다. 자, 근데 진짜 배썬더는 참 지치지도 않고 꾸준하게 또 진행을 시키네 보면. <laughs> 자, HMS 퀸 메리. 자, HMS 퀸메리는 1차 대전을 앞두고 건조된 영국 일회용 순양전함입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에 등장할 예정이랍니다. 자, 영국의 5랭크 전투 순양함 특징, 강력한 기본 배터리, 평범한 방어력, 자, 뛰어난 이동성, 대공 보호 기능이 없습니다. 대공이 없답니다. 자, 장비에 관한 이야기. 자, 본함은 1910년에서 11년 해군 계획의 일환으로 기공되었다. 해당 함급의 유일한 함선으로 계획되었고 13년 8월에 건조된 이 함선은 1차 대전 발발 전 영국이 건조한 최고의 순양함이다. 해당 함선의 설계는 라이온급 순양함의 영향을 많이 받았다. 자, 본함선은 실전은 1차 대전 발발 직후에 있다. 1914년 8월 독일 북해에서 벌어진 헬리골란트 바이트 해전에서 당시 BT 제독이 지휘하던 본 함선은 영국 함정들과 함께 독일 경순양함 두 척을 격침시켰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통상적인 순양전함의 경우 뛰어난 기동성과 화력, 그리고 살짝 부족해 보이는 방어력이 특징이다. 퀸메리 또한 비슷하다 합니다. 자, 345mm 주포 내문, 그리고 102mm 내문, 그리고 16문에 533mm 어뢰가 들어있답니다. 자, 다음 업데이트 때 등장할 장비입니다. 자, 흥미로운 사실. 퀸메리는 조지 5세의 배우자의 이름을 따온 유일한 영국 함선이다. 자, 실합팁도 있네요. 자, 본함선은 순양함의 속력과 전함의 주포가 결합되어 있다. 따라서 자신보다 작은 체급을 가진 함선들을 상대하면서 더 큰 체급과 느릿느릿한 기술을 가진 함선을 나타날 경우 최대한 회피하는 것이 좋다. 장갑을 일부 희생하면서 속력을 높이긴 했지만 더 큰 체급의 함선과 교전할 때는 기동성의 이점이 결과를 좌우하지는 않으니 말이다. 그러니까 배썬더에서는 기동이 좀 좋다고 그걸 뭐 함을 피하고 이럴 정도 급은 아닌가 봐요. 그러니까 화력이 좋으니까 나하고 비슷하거나 낮은 함선하고 싸우고 높은 함급한테는 싸우지 말라 이 말이네요. 자, 다음 업데이트 때 등장할 예정이랍니다. 끝.
You're chilling in the rain. You're some kind of butterfly.